예, 안녕하세요. 작심삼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벌써 추석입니다. 준비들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SNS 분석 들어갑니다. 우선 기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진짜 기쁜 소식입니다. <laughs> 자, 이 부분이 날짜인 건 아시죠? 제가 9월 4일부터 지금 계속해서 분석을 해오고 있는 건 아시죠? 오늘이 이렇게 9월 28일입니다. 자, 9월 4일날 38만 1000으로 시작했죠? 예, 물론 홍카콜라입니다. 홍카콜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홍준표의 유튜브 채널입니다. 구독자가 38만 1000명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38만 2천이죠? 38만 3천이죠? 38만 4천. 예, 여기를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이 9월 28일입니다. 적어도 25일 만에, 예, 적어도 25일 만에 3,000명이 늘었다는 겁니다. 뭐라고요? 3,000명이 적다고요? 다음 설명을 보시면은 3,000명이 결코 적다는 말은 못 하실걸요? 일단 그러면은 제 머리 위에 34만 8천, 38만 4천 기억하세요? 자, 이것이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16만에 있어서 시작했습니다. 이재명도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시작했는데 16만 명밖에 안 됩니다. 예, 현재 16만 6천 명입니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기억하시나요? <laughs> 이렇게 많이 광고해도 홍준표와 늘어나는 숫자는 겨우 3천 비슷합니다. 38만 명 대 16만 6천입니다. 그런데 더 놀랍니다. 9만 6천밖에 안 됩니다. 사실 시작한 지도 제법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수상합니다, 여러분. 왜냐고요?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줄어들고 있습니다. 심지어요. 그렇게 많은 광고를 하고 있는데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든 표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예. 9만 6천, 그래서 9만 5천, 700, 600 이렇게 아예 내려갑니다. 500까지 내려갔죠? 예, 95,400. 예, 이게 오늘 숫자입니다. 95,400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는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다시 홍준표로 돌아왔습니다. 홍준표는 유튜브에서 단 1년 만에 38만 1000명까지 38만, 유튜버로서 38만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너무 흥분하나요? <laughs> 보통 생각할 때는 정점을 찍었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제 생각에는 정점에서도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것. 그것도 25일 만에 3, 4천 명 이상 올라갔다는 것. 이것은요, 이번 국회에서의 의정활동도 상당히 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예, 조금 골치 아픈 이야기를 떠나서 홍카콜라 들어가는 방법은요, 모바일과 PC에서도 똑같습니다.
홍카콜라 이렇게 입력하시면은 예, 이렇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도 조회수도 좋아요 꾹, 구독 꾹, 홍카콜라 응원합시다. 여기까지 왔는데 홍준표 목소리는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들어갑니다.
그 전에 이미 그 전날 밤 10시 10분에 기름을 부어서 불태운 것까지 우리가 사실상 확인을 했다. 죽었죠.
의원님, 이게 지금 이렇게 보고는 예.
네, 그거는 나중에 비공개 때 내 질의를 하겠습니다만은, 그렇다면 이게 왜 한 이틀 동안 숨기고 있었냐.
네네.
이게 아주 중요한 사실이거든요.
네, 의원님 숨기려고 한 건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이거는 브리핑을 해야 되는 사건으로 나는 봅니다. 국민들한테.
예, 홍카콜라 많이 꾹꾹꾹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제 비디오가 너무 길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뒤편의 지리산 광고도 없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나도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광고는 페이스북 광고 좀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에 세마리 토끼라는 그룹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역 오프 모임을 좀 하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은 시작이고요. 제가 토크 방 실시간 방송 여기 세마리 토끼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요, 유튜브를 보면서 부족했던 부분, 이런 부분들을 페이스북에서 토론하고 또 페이스북에 지역 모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꿈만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세마리 토끼에서 이 토끼가 토끼를 낳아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 지역구별로 말입니다. 이렇게 선거구별, 지역구별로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앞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냥 계획만 그렇다는 겁니다. 아무튼 장시간 제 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추석 휴일까지 몇 개 정도 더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